예, 오늘 이이영 강도사님 오래간만에 이렇게 뵀는데요. 어, 과거에 땅굴에 관심을 갖고, 어, 그렇게 또 애를 썼던 분이 되겠습니다만, 어, 우리 이이영 강사님이 그 전, 전문 분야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관심 갖고, 어, 했던 뭐 광산 쪽에 예전에 관여를 일을 하셨다 그랬나요?
네.
아, 광산?
초창기에 제가 사회 초창기에 이 년간 광산에서 일을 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 땅굴을 하게 됐고, 북한이 땅굴을 어떻게 파는지, 또 상업용 땅굴은 어떻고 또 남침용 땅굴은 어떻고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아, 예. 음.
전에.
예, 예전에 보니까 뭐 또 참깨 방송, 예, 거기에도 나가서, 예, 몇 편의 그 영상이 올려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어, 북한이 땅굴이, 땅굴을 판 것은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그 이, 땅굴을 판 거는 사실이죠.
예, 사실인데 어디까지 왔느냐에 대한 논란이 이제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공식적으로는 사땅굴까지만 지금 찾은 상황이 됐고, 어, 그리고 또 군 고위급에서는, 어, 휴전선 사 킬로미터 이남으로는 장거리 땅굴을 팔 수가 없다.
그렇죠.
어, 물 문제, 버럭 문제, 공기 문제, 예, 이게 해결을 할 수가 없다. 장거리 땅굴을 팔 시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그렇지 않다, 다 가능하다, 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입장이 어떠신지요?
북한이 꼭 땅굴만 파라는 법이 없습니다. 한국처럼 터널로 파면 됩니다. 그 한국은 제일 긴 터널이 오십사 킬로미터를 삼 년 만에 팠습니다. 수서에부터, 수서부터 어디, 어디야? 동탄까지 오십사 킬로미터를 삼 년 만에 완공을 시켜서 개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그렇게 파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음.
기계로.
네.
그러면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거는 하루에 사십 미터는 갑니다.
아, 사십 미터.
화강암인 경우에는. 아, 예, 한국은 화강암이기 때문에 사십 미터는 틀림없이 갔을 겁니다.
공식적으로? 네. 아,
그러면 그 땅굴을 판 세월을 플러스 사십 미터를 하면은 거의 부산까지 갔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런 논리가, 아, 성립이 된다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그, 그 신부로서, 캐톨릭 신부로서 그 땅굴을, 어, 찾는데 일조를 하신 이종창 신부님이라고 알고 계시죠?
네, 잘합니다.
아, 예, 잘 아시죠? 아, 그분의 그 탐사 그에 의하면은 책을 이렇게, 에, 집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 땅굴 탐사, 어, 삼십삼 년 총정리라는 책이 있고, 또 그 이후에는 오십 년 총정리도 출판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책도 봤습니다, 저는. 네네네.
근데 그거는 제가 서점에 가니까 어, 없어서 못, 구입을 못했는데, 그 삼십삼 년 총정리에 보면은 북에, 북에서부터 남으로 파 내려온 땅굴이 초기에는 열일곱 개인가 뭐 열아홉 개인가 이렇게 발표를 하셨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스물 몇 개, 근 삼십, 삼십 개 가까이 늘어난 걸로 이렇게 언급을 하셨는데, 지금 우리 강도사님은 어느 정도 된다고 이렇게 그냥 유추해서 봤을 때,
저는, 저는 이 한국 땅에 와서 계속 갈라지기 때문에 그 숫자로 따지면 몇천 개를 될 겁니다.
음.
가지수가.
가지수, 가지치기 한 것까지 감안하면은, 그러면은 북에서 남으로 내려온 땅굴도 적지 않게 있다라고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가지치기가. 네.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는 적지 않게 있는 그 땅굴을 북한이 과연 휴전선 부근에서만 머물러 있, 있겠느냐, 이거는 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땅굴을 파가지고 콘크리트 벽을 안 하면은
음. 그라우팅.
십오, 십이 킬로미터가 한계입니다. 십이 킬로미터. 왜?
음.
물이 계속 고여가지고 더 이상 팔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터널을 팔 때 콘크리트를 다 타설을 하는 겁니다. 콘크리트 벽을, 그 물 문제도 해결하고 습기도 해결하고, 계속해서 거기가 습기가 있으면은 기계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네.
금방 망가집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습기를 없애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도 터널을 파가지고 차가 싱싱 달리고 있으니까, 기차가 다니고 있으니까 똑같습니다. 북한도 터널처럼 파면 됩니다.
그 과거에 에, 좀 땅굴, 그 잠실, 잠실도 쪽에 그, 어, 그 싱크홀이 생겼다고 해서 한번 현장에 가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가봤죠, 우리.
어, 그때 예, 저도 같이 가고 사진도 그 찍힌 것도 이제 있던데, 아, 그때의 그 상황은 어떻게 정리를 하고 계신 거였었죠? 개인적으로? 왜 그런 현상이 뭐에 의해서 일어났다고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는 부분이 있었나요?
공간이 생기면 위에 있는 흙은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네.
밑으로
네.
중력이 있으니까 떨어지게 돼 있죠. 그러니까는 그 지하, 지하차도가 비어 있었던 겁니다. 어쨌든 간에 정부에서는 지하철 구 호선을 파느냐고 그 모래가 다 쓸려 내려갔다고 하는데, 그 터널 공사로.
음. 네.
근데 그거를 다 믿기에는 약간 힘듭니다.
음.
그러니까는 그 차도 밑에 어, 굉장히 그 넓은 공간이 있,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렇죠.
예, 어떤 그 인위적으로 싹 벽을 그 이렇게 싹 깎듯이, 예, 이렇게 절단된 듯한 그러한 그 공간이 형성이 됐는데, 그 많은 토사, 예, 버럭들, 예, 이런 부분들이 이 어떤 그, 그 사라진 거지 않습니까?
음. 구호선, 구호선 공사하던 사람들이 판 거보다 더 많이 나오면은 그거를 의문을 안 갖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서는 흙이 나, 거기서는 돌이 나와야 되는데 모래가 나오면은 더 이상한 겁니다. 공사장에서는.
아, 그렇죠. 예.
그러면 딴 데서 유입됐다는 거 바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공간이 우리 민간 탐사대나 뭐 이런 그 땅굴을 의심하는 쪽의 입장에서는 에, 거기를 북의 소행으로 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어떤 그 공간을 만들어 놓고 어, 어떤 그 도발 시에 집결 장소로 있다가 밖으로 나오기 위한 공간이 아니냐 이제 이렇게 그런 거죠.
대기 장소로는 최고입니다. 네.
거기 아마 한 수백 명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던데, 예, 넓이가
글쎄. 아유, 빡, 빽빽하게 돌아가면 한 천오백 명 들어갈 겁니다.
상당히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지금 북, 우리나라에서 싱크홀이 전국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그 싱크홀 현장을 예, 가서 탐사를 해보는 경우들도 있는데, 저희의 그 탐사에 의하면은 그 싱크홀이 생긴 어, 아래로 땅굴 반응이 이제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어, 깊이는 적지 않게 깊은 어, 곳으로 이렇게 땅굴 반응이 나오는 건데, 그렇게 깊어도 그런 싱크홀이 생기는 것과 연관이 있을까요? 깊어도?
어차피 땅굴을 파면은 위에 있는 물이 어차피 천천히 쏟아집니다. 그러면 물이 빠져나가면은 싱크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원리가 중력으로 인해서 땅이 꺼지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하에 깊이 공, 어떤 그 공간이 있어도,
공간이 있어도 물이 빠져나가니까 그 위에 있던 흙은 전부 밑으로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싱크홀이 생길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보통 이렇게 깊고 한 현상을 저희가 이제 감지를 하고 있었는데, 어, 이상하게 싱크홀이 있는 쪽으로는 에, 땅굴 반응이 나온다는 거, 에, 이 부분이 조금 저희가 어, 확인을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고요. 한 가지 더 궁금한 거는, 지금 저희가 탐사를 해보면은 미군 부대마다 공이 땅굴이 지나가는 그런 그 감, 예, 탐지가 됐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깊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굳이 왜 북한은 미군 부대를 통과하는 그런 방향으로 땅굴을 잡았는가, 아, 팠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의문이 있어요. 왜냐면은 미군 부대 안으로 에, 이렇게 지상으로 나오는 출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정도 깊이로는 갑자기 지상으로 막 칠십, 팔십 미터 되는 깊이에서 미군 부대 안으로 갑자기 올라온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보는 건데,
삼십 미터만 돼도 절대 못 올라옵니다.
네. 네. 근데 굉장히 깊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북한은 그렇게 깊이 지나가면서 미군 부대 쪽을 다 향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있는데, 그게 뭐 그냥, 어,
우리가 미군 부대를 들어가서 탐사를 못했기 때문에 그 깊이에서 올라온 땅굴을 못, 발견을 못한 것뿐이지 미군 부대에는 벌써 십 미터 이내로 붙여놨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 지상, 지상으로?
그렇죠. 그리고 벽이 있으면 벽 뒤로 붙여놓으면 됩니다. 벽 뒤로.
음, 지하철에 붙여놓듯이.
네, 붙여놓은 것처럼. 그럼 나오기가 쉽, 옆으로 나와야 쉽지 위에 뚫고 나오는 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낮은 땅굴이 안으로 들어가면 있을 것이다.
예,
지상으로 나오는, 어, 형태의, 어, 있을 것이다.
예, 꼭 있을 겁니다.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어디든지 있을 겁니다. 벽, 벽이 있는 데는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산도 벽이 있는 곳은 그 이 미터 앞에 붙여놨습니다. 땅굴을. 저도 탐사했는데 벽 옆에 이 미터 앞으로 다 붙여놨습니다.
네. 음. 그 지금 우리 그 강도사님이 사시는 그 보령 쪽에, 그쪽에도 예전에 그 땅굴 반응이 있어가지고, 어, 뭐 좀 시추를 하다가 이제 뭐 접근을 못했는데, 지금도 그 땅굴이 몇 개 라인이 지나가는 그런 상태가 있나요?
이, 여전히 여전히 있는 겁니다.
그게,
땅굴은 뭐 숨길 수도 없는 것이고 한번 파면
아, 그게 그쪽으로 몇 개 라인이 지나가던가요? 그때 탐사를 했는데?
어차피 세 개입니다.
아, 세 개.
땅굴은 세 개로 지나가야 그 공기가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그렇게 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그때 당시에 그 탐사할 때도 세 개가 나왔습니다.
네.
아, 그 인근에 무슨 군사기지가 있던 것 같던데 지금도 있나요?
군사기지가 있죠.
무슨 통신기지인가요?
통신기지, 산 위에, 산 위에 통신기지 있고 어디든지 다 있습니다.
통신기지, 산 위에. 네.
통신기지는 산 위에.
네.
그러니까 전국 곳곳에 땅굴을 파놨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군부대 안으로 못 들어가서 탐사를 못하는 것 뿐이지 밖에는 전부 탐사를 해놨기 때문에 땅굴이 다 있는 걸 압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나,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제가 한번 대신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이렇게 땅굴이 있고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북한이 북에서 남으로 내려오면서 땅굴 굴착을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그 징후들, 예, 그런 것들을 노출을 시켰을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우리 그 주민들, 예, 국민들로부터 제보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제보 진짜 많았죠.
예, 엄청나게 많았을 것인데, 그러면은 그러한 그 제보들에 의해서, 예, 그 군에서, 어, 이렇게 나와서 확인도 하고 그랬던 적도 있을 것이고, 그냥 무시를 했던 적도 있을 것인데, 다 여태까지 사땅굴 이외에는 더 추가로 땅굴이 없다, 이런 꼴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무시가, 그냥 무시가 일상화된 거죠. 여태까지.
네.
저, 우리 팀도 땅굴 반응이 있어서 신고를 했는데 그냥 또 가버렸습니다.
네.
신고하고 나왔다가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는 어차피 우리가 땅굴을 찾으려고 파도 북한 애들이 땅굴을 순식간에 없애버립니다.
네.
폭파하면 무너지니까 순식간에 없어집니다.
어, 그럼 순식간에 없어져도 메모리 돼도 여기서 그 흔적은 찾을 수가 있는데, 그런 흔적 찾아가지고는 에, 그냥 다 묻혀버린다는 얘기죠.
그렇죠. 묻혀버립니다.
에, 이거 땅굴 아니다. 우리 뭐 이쪽에서 그 뭐 언론이 또, 어, 관련 안보기관에서 그냥 아니라고 해버리면은 또, 어, 그렇게 묻혀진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땅굴로만 판다. 터널로 파지 않고 땅굴로만 판다고 그러면 단언컨대 십이 킬로미터 이상은 팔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터널로 콘크리트 벽을 계속 만들어주면서 오면은 사백 킬로미터까지도 갑니다.
네.
터널은 돈 문제고 시간 문제고 인력 문제고 사람이 죽어나가도 눈 깜짝 안 하면 다 할 수 있고, 북한은 국가이기 때문에,
국가가 나서서 하는 거잖아요.
네, 국가가 나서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또 한국을 점령하면은 얼마든지 그 돈을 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차피 점령이 욕심인 사람은 계속 팔 수도 있습니다.
음. 아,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더 질문을 드리면, 그 일전에 김정은은 에, 한 개 국가론, 그러니까 통일을 포기하고 두 개 국가론을 이제 그 선포를 했단 말입니다.
네. 네.
너희는 너희대로 살고 우리는 우리대로 살자. 이제 이런 얘기죠. 근데 북한이 <laughs> 과연, 예? 대한민국에 대한 그렇다면은 적화 통일, 아, 이걸 포기했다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어떤 또 하나의 속임수라고 봐야 될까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게 암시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북한의 좌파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한국을 좋아하는 좌파.
아, 예.
왜 그러냐면 케이팝, 케이드라마 때문에 모든 사람이 북한 주민들이 드라마를 보고 있고, 그러니까 북한을, 북한이 바라볼 땐 전부 좌파가 된 겁니다. 반동분자가.
예.
그러니까는 한국의 문을 닫기 위해서는 두, 두 국가 돈으로 주장을 펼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한국을 점령하는 거는 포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핵무기를 만든 것도 임의의 순간에 써먹기 위해서 만들었고, 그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이나 한국의 드라마나 케이팝이 너무 세게 들어오니까 그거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뒤로 물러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지만은 대한민국 적화, 어, 통일 이 야욕은 아마, 어, 숨기고 감추고 있을 것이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보신다는 얘기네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일화를 말씀을 드리면, 우리 어머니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기도를 했...
어머니께서 사역을 하신 전도사님이셨다 그랬나?
네, 나중에 목사님 되셨는데
아, 그랬죠? 아,
늘 전화를 해보면은 휴전선을 많이 다녀오십니다. 휴전선을. 그 왜 다녀오셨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서 김정일이가 뭔가를 꾸밀라고 그런다. 그래 가서 네가 기도해라.
네.
그래서 그게 좌절되고 좌절되고 했다고 난 들었는데, 우리 어머니가 갑자기 부산 다대포를 갔다 오셨대요.
음, 네.
다대포? 어? 휴전선은 아니고 다대포? 그래서 의문을 생, 어, 품고서 있었는데 다대포로 오던 무장공비가 잡힌 적이 있었습니다.
아, 간첩선.
그래서, 그래서 아니 간첩이 해안으로 올라오다가 잡힌 사건이 있었는데, 그거를 또 하나님께서 다대포 가서 기도하라고 해서 가셔서 기도해가지고 그 무장공비들이 잡혔습니다.
아, 음,
그리고 그 무장공비를 잡은 사람의 일화도 난 들었는데, 그 부대, 특수부대들이 한 사람을 배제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을 미워하니까. 근데 그 사람이 굳이 그 무장공비가 오는 데를 가서 지키고 있었습니다. 말을 안 듣고, 상관의 말을 안 듣고.
음. 아, 군인, 우리 쪽 군이?
네.
음,
그러니까 그것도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서로 분란 일으켜서 서로 찢어져 가지고 서로 분리해 가지고 지키게 해서 잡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했기 때문에 다 그렇게 이루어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